안녕하세요. 세력차트연구소입니다. 네, 오늘은 집에 게스트들이 와 있어요. 우리 조카가 손가락을 다치는 바람에 학교를 빨리 나올 욕심으로 손가락을 붓게 해가지고 일찍 조퇴를 해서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진짜 아프면 병원에 가 있겠죠. 나일론이란 얘기죠. 구라. 주식에서만 구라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일생활에 다 구라가 있어요. 오늘은 뭐 어저께 제가 이제 이거 코스닥 차트 보여드리면서 이제 갭에서 무너지는 음봉이니까 연속 하락이 있을 겁니다 이러고 이제 방송을 끝냈는데 핸드폰으로 보니까 양봉이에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보면은 종가가 1.1인데 어저께 이베스트 역에서는 1.11로 나와가지고 이게 음봉이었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 댓글에다가 이제 정정으로 해놨는데 어제 그 이제 어제 날짜로 이제 그거 음봉으로 돼 있는데 양봉으로 끝난 거니까 연속 하락은 없을 겁니다. 그 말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오늘 막 다 상승장이라 막 애들 전체가 다 올라가가지고 밑에서부터 긁어 올라가는 장이라 0.68로 마감을 했는데 또 연속 하락이라고 그랬는데 오늘 마침 이렇게 다 올라갔어. 완전 개쪽 먹을 뻔했죠. 예. 어저께 핸드폰으로 보는데 양봉이더라고. 그랬고 이상하다. 나 분명히 음봉으로 봤는데. 그래서 집에 와서 확인을 해보니까 어제 이베스트 이쪽에서 뭐 문제가 있었는지 지수가 0.01인가? 0.12인데 0.11로 표시돼가지고 제 거 차트상으로는 HTS 상으로는 음봉으로 나왔거든요. 그러더니 오늘 이제 정정이 돼 있네요. 지금 보니까 1.12로 돼 있네요. 어저께는 1.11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밤에 부랴부랴 댓글을 달아놨습니다. 예. 나스닥 올라가기 전에 그것도 시작한 다음에 보고 그거 보고 정정했다고 그랬을까 봐 어제 나스닥 시작하기 전에 저 댓글로 어제 방송 그 댓글 보면은 써 있습니다. 일단 그거는 정정을 했고 오늘은 이 다이나믹 디자인이 어떻게 우연히 차트가 이렇게 좀 돼 있는데 이게 되게 웃긴 종목이죠. 제가 지나가는 말로 얘 상한가 가기 전날 저는 7글자 들어가 있는 종목을 좋아해요. 다이나믹 디자인. 그래서 이 종목을 잡았어요. 차트는 볼 줄 몰라요. 그래갖고 이제 잡는 사람도 있다고. 근데 그 말 한 다음날 얘가 상한가를 가고 연상 가고 3상 가고 4상 가고 지금 여기서 몇 프로냐면은 마이너스 54%에서 51%, 100%가 넘게 갔어요. 무서운 일이죠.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근데 지금 이제 차트 보면은 이 정도 올라갔으니까 뭐 전에 이제 방송 본 사람들 좀 알듯이 이게 상승을 이렇게까지 많이 하면은 100%, 120% 이렇게 가고 막 150% 이렇게 가고 나면은 이제 무너지지 않냐. 근데 이제 이게 제가 어제 이제 차트 그려드리면서 이제 얘기했듯이 이 무너지는 거는 이렇게 쌍봉에서 무너진다고 그랬잖아요. 상승을 크게 하고 나서 쌍봉이 있고 또 크게 하고 쌍봉, 보통 두 번째 게 좀 낮은 경우가 많다고 그랬죠. 높은 경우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아니면은 이렇게 침이 추세가 이렇게 생기면서 침이 요런 모양이, 침 그림은 좀 다를 수 있지만 요런 모양으로, 아이고 잠깐만요. 전화가 오네, 방송 중. 여보세요? 네. 불판 여기도 뭐 있긴 있을 건데 좋은 거 있으면 갖고 오고요. 그냥 시원찮은 것만 말고. 네, 네, 네. 지금 가야 돼요? 네, 알았어요. 네, 네. 네, 방송을 좀 해보려고 했더니 나가야겠네요. 네. 어쨌거나 이제 고점 모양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쌍봉, 쌍음봉에서 무너지던가 아니면 이제 상승을 크게 한 애들, 상승을 이렇게 크게 이제 한 애들은 보통 보면 여기가 이렇게 돼, 오른쪽이 좀 낮게 돼 있어서 이제 침이 이렇게 있다든가 아니면 침이 없는 상태로 이렇게 돼, 이게 이제 우리 세력시들이 털어 먹었다는 뜻이거든. 아니면은 어지간한 상승에서 요렇게 삼지창이 요렇게 나오면은 요런 것도 이제 털어 먹은 뜻이에요. 털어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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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모아서 털어먹었다는 얘기죠. 두 번에 걸쳐서 털어먹은 게 아니라 몰아서 한 방에 그냥 털어먹을 때는 요런 모양입니다. 근데 침 크기가 이렇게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뭐 이렇게 돼 있다든가 이렇게, 아니면 뭐 이게 길다든가 뭐 이럴 수는 있는데, 어쨌거나 요런 모양이 나오면 아, 이 주식은 이제 다 갔구나. 몇 개월 몇 년은 계속 무너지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뭐 좀 하려고 그랬더니 나가야 돼서 오늘은 근데 솔직히 오늘 뭐 별로 할 얘기가 없어. 오늘 다 상승장이라 어지간한 게 다 갔어요. 뭐 철강, 건설, 식료품, 화학주, 에너지, 조림비료, 물류, 반도체 뭐 다 갔어요, 다. 뭐 이제 바이오 쪽 보면 뭐 제약, 바이오 다 작지만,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지수가 긁어 올라가는 식으로 이렇게 바닥에서 올라가 버리면 슈팅을 한 종목이 별로 없어요. 다 그냥 잔잔해, 장이. 그냥 뭐 저 뭐냐 바닷가에서 막 파도 치는 뭐 그거 마냥 막 엎치락뒤치락 하는 게 아니고 상승률 100일을 보면 오늘 요거만 봅시다. 상승률 100일 보면은 그래도 나름 고점까지 올라갔다가 상 가까이 올라갔다가 떨어진 종목이 많죠. 그러니까 오늘 장이 굉장히 좋은 건데 이제 이런 날은 메뚜기가 안 돼. 이 종목 잡고 수익 내고 저 종목 잡고 수익 내고 이게 안 되고 아침에 잡은 종목 갖다가 거의 종가까지 이제 계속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전하지만 메뚜기 방식으로 하는 애들한테는 굉장히 지루한 장. 네, 이제 그렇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상승장이라는 게, 근데 상승장 치고도 오늘 이게 좀 많이 좋았어요. 장이. 상승장 치고는. 원래 단타로는 별로 먹을 게 없는데 상승장이 하락장도 별로 먹을 게 없고 보통 조정장에서 먹을 게 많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나름 그래도 할 만한 종목이 꽤 있었죠. 뭐 이제 오늘 지금 당장 나가야 되니까 뭐 한전기술 상 들어갔고 축하드립니다. CKH 뭐하네 얘는 건강식품이래요. 예. 중국주 같은 건 평소 하지도 않는데 화장품 중국 관련주인데 상 갈만했죠. 그죠? 목표가 요즘 우리 최대 관심사 목표가 요 물량 막 요 매물대, 그죠? 요 매물대 음봉 양봉 음봉 매물대 1차 요 치매 고점 2차 여기까지인데 상 갈만했죠. 정확하게 271원 271원짜리 주식 있네요. 예. 갈만했으니까 상을 갖다. 그 요런 종목은 아 이거 잘하면 상 들어갈 수 있겠구나. 1차 목표가가 22%인데 2차 목표가가 29%에 가까우니까 아 상 들어갈 만 하겠구나. 근데 이런 거는 상 들어갈 만 했는데 상을 들어간 겁니다. 상을 들어갈 만 했는데 상을 안 들어가는 종목이 90%가 넘어요. 말이 그렇지 95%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상한가 들어가는 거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 내일은 뭐 이 위에서 시작하면 이거 뭐야 8,800만 주? 파리가 날아다니네. 내일은 아마 뭐 이제 여기 지지하고 이 위에서 지지하고 이렇게 닫고 올라가면은 요 침의 절반, 우리 평소에 얘기한 침의 절반, 좀 보수적으로 이 정도 괜찮죠? 상 들어가신 분들 이게 세게 올라갔나? 아, 종가 비슷하게 올라가서 홍길동상 비슷한 건데 연마사님이 이거 뭐 홍길동이라고 그러던데 이게 이 2시 반 넘어서 들어가는 상은 다음날 갭이 안 뜨고 그냥 무너지는 경우도 많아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침에 갭 뜨면 그냥 바로, 바로 던지세요. 그런 거. 한전기술도 나름 요 바닥 우리가 얘기하는 발돋움판 나름 좀 작지만 이게 좀 길면 좋다고 그랬죠. 짧지만 올라갔네요. 이게 보통 전 저점, 음봉의 저점 여기 1차, 그 다음에 양봉의 대가리 요쯤 대략 한 요쯤 매물대 여기 조금 있는 거 요거 요쯤 보수적으로 상 들어갈 만 했죠. 64,019원인가. 이게 상이 들어갈 만한 애들이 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상승률 상위를 몇 개 보려고 그랬더니 한전산업, 한전기술이 가니까 한전산업 덩달입니다. 한전기술이 상을 갔기 때문에 한전산업은 거의 상을 안 들어가요. 그래서 보통 테마를 이렇게 타면은 뭐 오늘 뭐 한전이 뭐 전기 관련된 게 뭐 테마인지 몰라도 이렇게 상승장에는 테마도 없어. 어지간 종목들 다 올라가는 거예요. 문제 있는 회사들이라고 안 올라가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올라갈 만한 애들이 다 올라가는 날이야, 상승장은. 우리나라 지수가 이제 어느 정도 바닥이 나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도 나도 이제 물 탈 예수금을 조금 마련을 했는데 뭐 몇 종목 물려 있어가지고 어쨌거나 보통 덩다리들은 23, 4%에서 상 들어갔다 빠진 애들도 있고 뭐 거의 한 24, 5%까지 보면 됩니다. 보통 덩다리들은 상을 거의 안 가요. 갔다가도 풀려요. 대장이 가면은 풀려. 그래서 이제 덩다리가 뭐 한 10에서 12% 정도 이렇게 돼 있는데 관련 기술 누가 대장을 갔다. 그러면 빨리 덩다리를 잡아서 한 20% 이상 수익을 내고 빨리 던져버리는 것도 하나의 요령이에요. 그래서 패밀리를 다 외워야 되는 거야. 관심 종목에 나도 패밀리 이렇게 마련해 놨는데 여기 패밀리라고 이렇게 돼 있죠. 뭐 큐로홀딩스, 큐로컴, 지엔코, 큐캐피탈, 큐로 이렇게 패밀리입니다. 두산 관련 주들, 뭐 솔루스 관련된 애들 이렇게, 그리고 젬백스링크, 삼성제약, 플래스크, 전백스, 삼성출판사, 이게 출판주들, 토박스코리아, 오로라, 이게 대북주 관련된 애들이면서도 또 이렇게 묶여 출판으로 물려있죠. 에이프로젠이야 이름이 똑같으니까 에이프로젠, HNG, 뭐 에이프로젠, 에이프로젠제약 예전에 이거 많이 했었는데 에이프로젠, HLB 이거 코로나 때 굉장히 작전 세게 해놓고 지금 다 막 엄청나게 다 무너지고 있을 건데 이제 지지를 했을까 모르겠네. 아직은 지지를 하긴 했네요. 조금 이제 다시 이제 채비를 하는지. 한진 이게 항공주겠죠. 그다음에 나머지 애들 뭐 셀트리온도 작전 세게 하고 뭐 이게 뭐 이런 애들이 이제 2, 3년 동안 계속 무너진 애들이에요. 이게 내가 상승을 크게 하면은 무너진다 그랬잖아. 몇 년 동안 크게 하면은 계속 올라갈 일이 없어. 계속 무너지는 거예요. 예. 어쨌거나 나가야 됩니다. 예. 기다린 사람이 있어서. 언젠가 이제 패밀리도 한번 이제 방송 보는 양반들이 이제 조금 작전이래. 차트를 좀 어느 정도 볼 줄 알고 매물대를 볼 줄 알면 할 얘기가 많은데 지금 뭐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줄 모르니까 백날 얘기해봐야. 그래서 이제 방송 100번 하는 것 중에 95번 이상을 매물대 얘기를 할 거다, 목표가 얘기를 할 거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저도 오늘 그 여러분들의 염원을 담아서 나 물렸으면 했던 그 태웅로직스 물렸다가 오늘 나왔는데 물도 안 타고 나왔어요. 왜? 높지 않은 데서 잡았으니까 나온 거야. 예. 굳이 물을 탈 필요가 없으니까. 오늘 나왔어요. 예.
이제 수익으로 최고점에서 한번 볼까? 요거까지만 보고 방송을 끝내겠네요. 요 최고점에서 어디서 첫 번째 상승했을 때는 너무 빨라서 일부러 아 이거 올려 털기구나 안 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내가 일시적으로 던졌잖아요. 그럼 여기서 걸렸으면 나 오늘 아마 한 오히려 손절을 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 조금 보니까 멀어지면 가까워진다 했잖아. 멀어졌다 가까워질 때 기다렸다가 쌍바닥 지지하고 아주 교본이네. 오른쪽이 높은 쌍바닥 지지하고 최고점, 전고점, 전고점. 거래량이 안 틀어졌는데 너 왜 여기서 팔았냐 그러면 전고점, 앞에 고점 정확하게 5630원 여기서 분할 매도로 팔았습니다. 이렇게 수익으로 나왔어요. 근데 이제 지워버리고 태웅은 이제 빠이빠이죠. 근데 얘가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이제 2, 3일 그대로 상승할 수도 있고 2, 3일 조정하고 올라갈 거라고 봐서 2, 3일 조정하고 올라갈 거라고 봐서 오늘 그냥 팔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방송을 짧게, 굉장히 짧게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어디 좀 외출할 일이 있어가지고 원래 밤에 늦게 하려다가 아 밤에 또 피곤해, 뭐 수영하고 뭐하고 뭐 하려면 피곤해가지고 오늘 방송을 일찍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시작하자마자 또 전화가 와가지고 기다린 사람이 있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시지는 상승장은 특별히 슈팅이 많이 없다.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오늘 11월 1일 오늘은 그래도 꽤 많이 상승한 종목들이 꽤 많았습니다. 이거 엄청 많은 거예요. 상승장 치고는. 원래는 봉이 요거 한 다 3분의 2만 해. 그리고 요 밑으로 내려가면 3분의 1만 해. 근데 지금은 20% 이상 되는 애들이 많았고 그래도 3분의 1 정도 되는 애들이 많잖아요. 평소에는 이렇게 상승장이면 20% 되는 애들이 많고 여기 보통 한 10%, 5% 다 이래요. 그래도 먹을 게 없어. 그래서 아 하루 종일 지루하네요. 막 이제 이렇다고. 근데 오늘은 그런 거 치고는 괜찮은 장이었습니다. 예, 이제 단타 양반들이 제일 좋아하는 장은 조정장. 차라리 상승장보다 하락장이 나아. 이게 돈이 한쪽으로 쏠리거든. 올라가는 놈이 몇 놈 없으니까 글로 쏠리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간단한 거죠. 투자 예수금은 똑같은데 조정이나 하락장이면은 대부분 다 하락을 하니까 올라가는 놈이 굉장히 세게 올라가거든요. 막 15% 갈 애들이 막 25% 가고 25% 갈 애들이 대부분 상들어가고 막 그렇습니다. 단타 애들은 하락장에도 먹을 게 있다. 스윙은 하락장이면 이제 지옥으로 가는 건데 단타는 그래도 먹을 게 있다. 그래서 제가 방송 부제가 그거잖아요. 대한민국은 단타입니다. 그 글을 써놓은 이유도 이제 그런 이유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